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멋진 구름이 아침부터 방긋. 시댁 가는 길이에요. 버스가 텅 비었어요. 비가 살짝 내리는 아침이었습니다. 전을 부칩니다. 육전, 대구포, 동그랑땡. 지글지글지글 맛있는 소리. 올해 처음 육전을 부쳐봤는데요. 맛있습니다. 어머니가 만드는 수제 동그랑땡. 비가 살짝 내렸고요. 컬러 때문에 찍었어요. 완벽한 수평 수직. 와우, 차의 반영. 오늘 구름이 너무 멋졌어요. 커피 사러 가는 신랑. 송편도 샀습니다. 내 인생은 파란색일까? 빨강색일까? 구름이 너무 멋지네요. 몇 분 만에 빨간 노을이 와. 모델 포즈. 행복한 추석 되세요.